한장 요약입니다. 천보는 2차 전지와 전자소재를 주요 사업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주로 전해질 첨가제를 생산하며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에코프로비엠과 같은 대형 배터리 제조사들이 주요 거래처입니다. 그러나 최근 업황이 어려운 가운데 동종업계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5일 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면 1월 6일 39,100원으로 시작해 소폭 상승했으나 1월 10일 39,000원으로 마감하며 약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이 기간 외국인은 주식을 순매도하였고 기관도 지속적으로 물량을 정리하며 투자 심리가 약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재무지표를 보면 2022년까지 매출액은 3,289억 원으로 증가했으나 2023년과 2024년 예상치가 각각 1,827억 원과 1,530억 원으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2023년 마이너스 80억 원, 2024년 마이너스 243억 원으로 적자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특히 부채 비율은 2021년 31.9%에서 2023년 166.4%로 급등하며 재무 안정성이 크게 악화되었습니다. PBR은 2023년 3.7배, 2024년 1.6배로 낮아지고 있으나 PER은 2023년 마이너스 26.4배, 2024년 마이너스 7.2배로 부정적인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주가는 장기적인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으며 거래량도 점차 감소해 투자자들의 관심이 줄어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주가가 변동폭이 가장 컸던 시점에는 업황 악화와 실적 부진에 대한 우려가 주요 뉴스로 작용했습니다. 천보의 외국인 투자 비중은 4%로 낮은 편이며 현재 시가총액은 0.4조 원 수준입니다. 경쟁사인 LG에너지솔루션 81.5조 원, 삼성 SDI 16.1조 원, 에코프로비엠 11.8조 원과 비교했을 때 시장 내 입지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이상으로 천보에 대한 요약을 마치겠습니다.